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앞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서 보게 되면 front view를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다음 해야 될 일은 여기 보면 탭에서 우리 차례가 이 탭을 보면 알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structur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으니까 그 다음은 node and element. 근데 node하고 element는 지금 자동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걸 어떻게 보느냐면, 그래서 여기 보면 디스플레이 탭이 있죠. 디스플레이, 여기 디스플레이를 눌러서 노드에 node number를 보겠다고 클릭을 하고 OK를 하면 node number가 보이게 되고요. 근데 요것은 그냥 쉽게 여기에 요것만 그냥 눌러주면 된다 그랬죠. 요것은 toggle로 display node numbers 누르면 보이고, 또 부재 번호를 보고 싶으면 display element numbers 이거를 누르면 부재 번호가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다 입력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properties까지도 지금 현재 다 입력이 되었습니다. Material property 입력되었고, 그 다음에 section property도 입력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boundary condition을 입력해 주는 일이 되겠습니다. Boundary condition. 요 boundary 탭으로 가서 Define Supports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문제에서 제일 끝점은 캔틸레버니까 고정단이 되고요. 그 다음 뭐죠? 그 다음은 힌지, 내부 힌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요 절점을 먼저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선택은 Select by Window로 일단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Select by Window를 나는 선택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뭐로 선택해도 좋습니다. Select Single로 해도 좋고 Window로 해도 좋습니다. 나는 Window로 해서 이걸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고정단이라고 하는 것은, 고정단은 여기에 모든 변위가 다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모든 변위가 다 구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재는 변위도 다 구속하고 R, 로테이션도 전부 다 모두 다 구속한다 해서 R, O를 눌러주면 모든 것들이 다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변위도 다 구속을 하고 로테이션도 다 구속을 했다 해서 apply를 눌러주면 이렇게 모든 변위가 구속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요 절점하고 요 절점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요 두 절점은 수직 방향의 변위만 구속이 되죠. 그렇습니다. 수직 방향의 변위만 구속이 됩니다. 여기서 수직 방향이라고 하면 어느 축 방향입니까? 예, 우리가 X축은 수평축, 수직축이 Z축이죠. 우리가 디폴트는 항상 XZ라고 했습니다. XZ라고 했기 때문에 다시 여기 선택이 안 되어 있네요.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수직 방향 구속하겠다 그러면 DZ만 구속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Z만 구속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될까요? Boundary condition 다 이야기를 해줬고요. 그러면 여기 뭘 해줘야 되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하중을 이제 마이다스에게 설명을 해주면 됩니다. 자, 우리가 static load case가 load case 하나만 있으니까 뭐 이름은 아무거나 붙이겠습니다. Load case 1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타입은 뭐 내가 정하는 거니까 그냥 user defined load라고 하겠습니다. Description 뭐 설명을 해줘도 되고 적어줘도 되고 안 적어도 됩니다. 그래서 하나를 add를 하라 그러면 현재 여기에 load case가 하나가 생겼습니다. 우리는 현재 하중 케이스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Close하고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뭐가 하중이 들어가야 되느냐면 왼쪽에서 첫 번째는 5kN의 집중하중, 그 다음에 두 번째도 5kN의 집중하중, 그죠? 그 다음에 끝점에는 10kN 미터의 모멘트 집중하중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자, 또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요 절점하고 요 절점에는 nodal loads가 들어갑니다. 여기 보면 nodal loads가 있죠? 여기서 선택을 하고 들어가도 되고 여기에 load tab에서 선택을 해도 됩니다. Load tab에서 여기서 nodal loads를 선택을 해도 됩니다. 여기서 nodal loads 선택을 해도 되고 여기서 load에서 nodal loads를 선택해도 됩니다. 자, 뭐 load case 하나밖에 없으니까 load case 1 우리가 조금 전에 설명해 준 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지금 선택해 놓은 데다가 하중이 5kN이 들어가는데 5kN은 어느 방향의 힘입니까? 수평이 X, 수직이 Z라고 했으니까 Z 방향의 힘인데 Z 방향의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FZ, Z 방향의 힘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5 하고 apply를 해주면 이렇게 하중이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 끝점에 모멘트 하중을 넣어줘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모멘트 하중을 보면 끝점에 10kN이 어느 방향입니까? 시계 방향입니다. 시계 방향. 자, 시계 방향인데 여기는 어느 축 둘레로의 모멘트입니까? 자, 여러분. 자, 요걸 잘 보시면 현재 좌표축이 여기 X축이고 여기 수직축이 Y축이니까, 아, Z축이니까 Y축은 몇 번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이 면의 수직입니다. 수직입니다. 근데 수직인데 수직하게 나오느냐 들어가느냐의 이야기입니다. 나오느냐 들어가느냐. 어떻죠? 어떻게 돼야 됩니까? Z축이 올라오려 그러면 Y축이 안으로 들어가 줘야지. 그래야지 X에서 Y로 감는 방향에 Z축이 플러스 방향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만일 Y축이 앞으로 나온다면 어떻게 되죠? X에서 Y로 감는 방향이 이렇게 돼가지고 Z축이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Y축은 이 면에 수직한데 수직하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으로. 그래서 X에서 Y로 감는 방향이 Z의 플러스 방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모멘트는 어느 축 둘레로의 모멘트입니까? Y축 둘레로의 모멘트죠. 그렇죠? Y축 둘레의 모멘트입니다. 이 모멘트가. 그래서 Y축 둘레의 모멘트인데 그러면 이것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어떻습니까? Y축이 어디로 갑니까? 안으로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엄지손가락의 방향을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엄지손가락의 방향이 잘 안 보이나? Y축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손들이 감는 방향이 Y의 MY의 플러스 방향이 됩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Y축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 방향이 맞죠? 네. 그래서 이것은 Y의 플러스 모멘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다시 저장하라고 나왔네요. 저장을 example 2라고 하겠습니다. 저장. 그래서 요 끝에 점 선택을 해주고요. 끝에 점 선택하겠습니다. 이것은 MY가 플러스 10kN 미터로 작용한다는 겁니다. 여기 지금 뭐가 화살표가 나왔지만 잘 보이질 않죠? 그거를 보려고 그러면 이렇게 비스듬하게 봐야 됩니다. 비스듬하게 보면 여기 화살표가 대가리가 두 개인 게 보이죠? 요 화살표 중에서 화살표 대가리가 하나인 거는 힘을 나타내고, 이렇게 화살표가 머리가 두 개인 거는 모멘트를 나타냅니다. 그럼 얘는 모멘트를 어떻게 나타내느냐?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손 여러분들 법칙. 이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가리켰을 때 나머지 손들이 감는 방향을 뜻하게 됩니다. 얘는 모멘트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럼 저 들어간 게 맞죠? 만약 여러분들이 숫자까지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죠? 여기 디스플레이 가서 load에 가서 nodal load에 load value까지 보겠다. Load value까지 보겠다. Nodal load에 load value를 보겠다. OK를 해주면 여기에 숫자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제대로 들어갔죠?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하중까지를 넣었습니다. 다시 앞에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갈 게 이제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하중까지 다 들어갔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 하면 됩니까? 네, 바로 Perform Analysis F5를 눌러주든지 그냥 Perform Analysis 요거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얘가 해석을 해서 다 했다고 나왔습니다. 요 밑에 메시지 window를 보면 Total Solution Time이 0.98이고 그리고 위로 가보면 뭐 successfully completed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잘 마쳤다고 나왔고요. 여기가 해석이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결과를 봐야 되겠죠? 네.